읽고 보고 기억하는 완벽한 내신의 공식. 픽그램 스케치. 이십사 년 전국연합 모의고사 고일 십일월 삼십 번. 인지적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사회적 계산과 집단지성. 허버트 사이먼은 수상했습니다. 노벨상을 인식한 공로로 우리의 한계를 정보, 시간, 인지 능력 면에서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자원이 해답을 계산할 독립적으로 우리는 분산시킵니다. 계산 작업을 사람들 전체에 걸쳐 그리고 해결합니다. 그 해답을 천천히 세대에서 세대로. 허버트 사이먼은 인간이 정보, 시간, 인지 능력에서 한계를 가진 존재임을 강조했다. 우리는 복잡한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기보다는 사회 전체에 걸쳐 계산을 분산하고 그 결과를 세대 간에 전수받는다. 기술을 사용할 때 원리를 이해하기보다는 작동법을 배우는 것만으로 충분하며 이런 방식으로 우리는 각자 거대한 계산의 일부를 수행한다. 결과적으로 인간은 전체 사회의 집단 지성을 위한 계산 과정에 기여하면서 자신에게 필요한 만큼만 이해하고 효율적으로 기능한다. 인간은 제한된 인지 자원을 보완하기 위해 사회 전체의 계산에 분산 참여하며 집단 지성을 통해 진보를 이루어간다. 허버트 사이먼은 인간이 정보, 시간, 인지 능력에서 한계를 가진 존재임을 강조했다. 우리는 복잡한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기보다는 사회 전체에 걸쳐 계산을 분산하고 그 결과를 세대 간에 전수받는다. 기술을 사용할 때 원리를 이해하기보다는 작동법을 배우는 것만으로 충분하며 이런 방식으로 우리는 각자 거대한 계산의 일부를 수행한다. 결과적으로 인간은 전체 사회의 집단 지성을 위한 계산 과정에 기여하면서 자신에게 필요한 만큼만 이해하고 효율적으로 기능한다.